나는 평범한 아이였다. 어느 날 나는 교통사고를 당했다. 얼굴을 심하게 다친 나는 같은 날 교통사고가 난 뇌사자의 피부를 이식받고 성형까지 해야 했다. 부모님은 얼굴에 큰 흉이 질까 걱정했지만 나는 괜찮았다. 어차피 큰 흉 없이도 충분히 못생긴 얼굴이었으니까. 얼굴에 붕대를 푸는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. 내게 피부 이식을 해준 사람은 대형 소속사의 아이돌 지망생이었고 나는 그녀의 부모님도 몰라볼 정도로 그녀를 닮게 됐다. 어느 날 소속사 대표가 찾아왔다. 그녀는 다음 달 데뷔 예정이었다며 오디션을 보라는 제안을 했다. 나는 그녀 대신 아이돌 가수로 데뷔했다. 그런데 나는 점점 변해갔다. 왕따를 당하던 나는 이제 없었다. 그러던 어느 날 황당한 일이 일어났다. 내가 학창시절에 누군가를 괴롭혔다고 한다. 나는 내가 아니라고 말하지 못했다. 나는 점점 신경질적이 됐고 그 사람이 되어갔다. 나는 그들이 믿고 있는 그녀가 되었고 이제 내가 그녀인지 그녀가 나인지도 모르겠다. 확실한 건 이미 나는 변했다는 거다. 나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.